안녕하세요. UPI 뉴스 김상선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펜벤다졸이라는 약을 알고 계십니까? 펜벤다졸은 개 구충제로 유명한 약입니다. 그런데 지난 9월 초 미국인 조 티펜스가 이 약을 복용하여 말기 소세포암을 이겨내었다는 사연이 유튜브를 통해 알려지면서 이른바 펜벤다졸 열풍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y liver, my pancreas, my bladder, in my bones, it was everywhere.
하지만 식품의약품안전처와 같은 보건당국 의약단체는 임상시험이 되지 않은, 즉 사람에게 허가되지 않은 약물을 권할 수는 없기에 복용 중지를 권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펜벤다졸이라는 개 구충제가 정말로 암세포 치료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한 유튜브 채널의 내과 전문의의 말에 의하면 펜벤다졸에는 microtubule과 당 사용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 또한 어느 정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펜벤다졸뿐 아니라 사람이 먹는 구충제에서도 비슷한 효과가 있으며 이러한 구충약을 토대로 사람에게 임상시험을 한 데이터 또한 있지만 주류 항암제로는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에 따르면 펜벤다졸이 항암치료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의사 입장에서는 이 현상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 이제 수의사회에서 지침이 내려와서 그냥 무차별적으로 처방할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아,
동물을 데려오는 경우에 이제 필요한 경우에만 이제 딱 처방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어떤 간절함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펜벤다졸을 사용해서 이제 치료하려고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좀 우려가 되죠.
네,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좋은 항암제도 많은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무리해서 이제 아직 임상 시험 결과가 없고 일부 이제 그런 기적적인 치료 사례만 있는 상황에서 오남용하는 거는 저도 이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
일단은 뭐 이번 상황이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동물약에 의해서 이제 벌어졌기 때문에 또 이제 사실 수의사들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좀 보고 있긴 하거든요.
네, 네, 네,
다들 이제 주변에 뭐 암 치료 받으시는 분들이 건너 건너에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의사가 아닌 이제 수의사한테 뭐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펜벤다졸 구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아,
만약에 이 펜벤다졸이 효과가 있고 하면 그게 빨리 임상시험이나 이런 게 빨리 연구가 진행되어서 활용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네.
식약처에서 복용 중지를 권고하고 있는 이유도 임상실험이 진행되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 강윤희 임상심사원을 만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진단검사학과 전문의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검사실 일을 대학에서 하다가 제가 2010년부터 약이랑 관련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약의 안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도 온 거고요. 그리고 동물시험 자료를 이걸 사람에게 어떻게 적용할까 하는 것들은 의사들은 잘 모릅니다. 사실 저도 제가 식약처에서 일하면서 공부한 거예요. 그런 교육을 받았어요. 그런 걸 알아야지 사실은 임상, 일상, 시험 계획서를 검토할 수 있거든요. 아마 저도 식약처에서 제가 일을 하지 않고 병원에서만 일을 했다면 아마 동일한 의견을 줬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저도 동물시험의 자료를 가지고 이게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론을 한 거지, 조 티펜스라는 그 환자분의 사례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추론한 건 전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한암학회가 어떤 그런 판단을 할 수 밖에 없었던 건 저는 좀 이해가 갑니다. 같은 계열 약물이라고 해서 약효가 다 같은 게 아니에요. 근데 기전이 다 같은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펜벤다졸보다는 이 약들을 쓰면 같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럼 만약에 식약처의 이 논리라면은 같은 기전의 약물은 사실 개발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같은 기전으로 이렇게 암세포의 골격을 만드는 세포 내 기관을 억제하는 약물이 이미 있는데, 하지만 같은 기전의 약물 많이 만들어요. 왜냐하면 같은 기전이라고 할지라도 효과랑 뭐 내성이라든지 부작용 이런 게 다 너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것이 맞는 말도 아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 아, 틀린 말도
<laughs> 표현이 좀 이상하네요. <laughs> 네네네. 같은 기전의 약물이 있는 건 맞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펜벤다졸이 이 약보다 어떤 더 다른 더 좋은 효과를 낼 가능성이 없는가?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아.
이 약이 워낙에 싼 약이잖아요. 이미 그 특허권도 이제 다 소멸이 된 약이고, 그러니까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이 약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조금 알려져 왔지만 이 약을 항암제로 개발할 제약회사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임상 1상부터 이제 허가를 하기까지 수백억 내지 수천억이 들 텐데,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개발 비용이 나중에 판매 비용으로 몇백억 회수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펜벤다졸을 항암제로 개발하기 위한 그 비용 대비 만약에 혹시 그 항암제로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나중에 회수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사실 한 알에 1,000원 하는 항암제를 팔아서 그 수천억을 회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발할 수 있는 제약회사가 사실 없는 거죠. 공익을 위해서 어떤 그 환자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그런 비용을 투자할 만한 회사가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항상 판단할 때 나라면, 내 가족이라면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은 판단해요. 저라면 제가 암 환자라면 전 펜벤다졸 먹을 거예요. 저희 가족이라면 펜벤다졸 복용해 보라고 할 거예요.
동물시험 자료가 좀 그런 개연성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제 말기 암 환자로서 다른 어떤 치료적인 옵션이 상당히 제한적일 때에 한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연히 현재 치료 방법이 충분히 있는데 그걸 권유하지는 당연히 않죠. 하지만 이제 말기 암 환자로서 다른 치료적 옵션이 극히 제한적인 상황에서는 저 같아도 복용을 해볼 것 같고요. 가족들이라도 아마 추천을 했을 것 같습니다. 펜벤다졸을 복용하고 계시거나 또는 펜벤다졸을 복용을 고려하고 계시는 말기암 환자분들께 이 약이 비록 그 사람에서의 그 안전성과 유효성이 임상시험을 통해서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동물 시험 여러 자료들을 검토할 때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예상하지 못한 여러 이제 부작용들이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들하고 잘 의논하셔서 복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간 기능이나 혈액 기능이나 주기적으로 잘 모니터링 하셔서 부작용 없이 잘 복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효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강 의원은 임상시험 운영에 대한 안정성 문제 및 의약품 허가 과정의 허술한 시스템 문제를 지적하며 양심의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식약처는 제약회사가 임상 승인을 식약처에 요청해오면 계획서 내용의 안전성, 유효성을 검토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식약처 보도자료를 담당한 박창원 과장과도 통화해보기로 하였습니다.
네.
동물한테 안전하다라고 해서 사람한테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사람이랑 그 동물이랑은 다를 수는 있고요. 동물한테 안 나타나는 독성이 사람한테도 나타날 수도 있고, 기존에 있었던 의약품이랑 유사한 기전을 갖고 있는 의약품을 개발한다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아, 네. 네.
그거는 개발할 필요는 있고요. 왜냐하면은 그 기전이 동일하더라도 어떤 암종에 따라 가지고 효과가 다를 수도 있고, 제가 그쪽에 이제 주로 얘기했었던 사항은 뭐냐면은 이제 항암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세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1세대가 이제 세포 독성이면 두 번째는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표적 항암제 개발 패턴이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 펜벤다졸과 관련된 그런 기전을 갖고 있는 것들은 예전에 있는 올드된 항암 기전인 정도예요.
네. 아, 네. 네.
요즘 개발되는 거는 아무래도 세포 독성 항암제보다 좀 독성이 적거나 아니면 효과가 높은 쪽으로 이제 개발되고 있는데, 그 옛날에 뭐 80년도, 뭐 90년대 이때 다 지금 개발된 기전들이 있잖아요.
네.
요즘 개발되는 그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개발되는 거가 많이 줄었거든요.
청와대 국민소통광장에 펜벤다졸 관련 게시글 중 눈길이 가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에서 정부가 희망의 끈을 자르지 말기를 바란다. 한 누리꾼의 말로 이들의 심정이 압축되는 듯합니다. 사람에서의 항암 효과와 안전성을 모르는 건 정부와 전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작정 먹지 말라고 하니 말기 암 환자와 그 가족들은 답답하기만 할 뿐입니다.